네, 휴쌤입니다. 자, 오늘은 3625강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아저씨 다음을 계산해 보랍니다. 자, 이 아저씨는 곱하기고 더하기 빼기니까 순서대로 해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만나면 2 루트 3. 자, 이렇게 만나면 루트 3이 루트 3이랑 만나잖아. 그러면 6이 되겠네. 그럼 빼기 2, 빼기 6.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유리화 해주면 되죠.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는 3분의 3 루트 3이니까 약분 되잖아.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플러스 루트 3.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4, 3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이 아저씨는 2 루트 3이 되겠네. 그럼 이 친구 안녕, 이 친구도 안녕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요 아저씨 루트 3 빼기 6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 그 다음 갑니다. 384입니다. 자, 이 아저씨, 자, 유리화부터 해주시면 루트 2, 루트 2 해주면 2, 약분해주면 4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루트 3, 루트 3. 그럼 3분의 6 루트 3이니까 약분해주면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거기에 빼기 루트 2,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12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아저씨 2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만나면 4 루트 3 나올 거고, 요렇게 만나면 4 루트 2에서 루트 2를 빼니까 3이 되겠죠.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가 돼요? 7이 돼주겠네. 그 다음 갑니다. 자, A에다가 루트 3, B에다가 2 루트 2를 곱해서 빼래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그냥 갔다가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우리 3 루트 2 빼기 루트 3분의 1. 자, 유리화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루트 3이 곱해지는 거니까, 자, 이렇게 만나면 3 루트 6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만나면 약분이 되죠. 그럼 마이너스 1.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2, 2분의 루트 3겠다고 칠 때 여기다가 2 루트 2를 곱할 거야. 자, 그럼 이렇게 만나면 4가 되죠. 자, 이렇게 만나면 2, 2 약분되고 루트 6. 그쵸? 플러스인데, 자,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부호가 붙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이 아저씨는 마이너스 5고요. 3개에서 하나 빼주니까 2 루트 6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386입니다. 다음을 정리했을 때 요 아저씨가 됐대요. 자, 전개하시면 요렇게 만나면 약분 2 루트 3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이렇게 만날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얘랑 얘랑 이렇게 만난다고 치면 3분의, 자, 5랑 얘 만나면 10이고요. 루트 3, 루트 2니까 루트 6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앞에 빼기. 그 다음 이 아저씨는 유리화를 해주면 되죠. 유리화 해주면, 자, 이 아저씨는 빼기 12 빼기래 더하기 12 루트 3. 그 다음 이렇게 만나면 루트 24죠.
얘는 4 곱하기 6이니까 4가 나가면 2 루트 6 빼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자, 그래놓고 분모에 누가 있었습니까? 3이 있었어요. 됐죠? 자, 그래놓고 같은 애들끼리 장난치면, 자, 이렇게 하면 루트 6, 루트 6이잖아. 3분의 10 빼기 3분의 2니까 3분의 12 루트 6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여기 뿅뿅 약분하면 4잖아. 그럼 얘네 둘이 만나면 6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자, 루트 3 앞에 m이 6이고요. 그치? 자, 이 아저씨는 뿅뿅 약분해주면 마사잖아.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자, 얘가 m이고 얘가 n인데 m에서 n 빼랍니다. 그럼 얼마야? 10이죠. 거기다 루트 씌우면 답은 루트 10이 돼주겠네요. 자, 그다음 갑니다. 387입니다. 자, A는 이렇게 됐고 B는 이렇게 돼서 우리 실수 없이 계산을 꿋꿋하게 잘 해주길 바라는 그런 문제죠. 자, 그럼 이렇게 만나면 루트 12, 2 루트 3. 자, 얘는 루트 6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 아저씨. 자, 유리화를 해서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바로 한번 해보면요. 자, 루트 3 분의 2를요, 얘랑 만나게 한대요. 너희들 18은 뭐 유리화를 해줘도 되고, 루트 3에 루트 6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2 루트 6 앞에 보고 마이너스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 만나면 루트 3분의 2와 자, 루트 12가 먼저 계산이 됐다고 치자. 루트 12는 루트 3에 루트 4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됐어요? 자, 그럼 우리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 될 거야. 됐어? 그럼 이 아저씨 약분 얘 2잖아. 그럼 2, 2, 4가 돼주겠죠. 여기다 앞에다 붙여놓을게요. 됐어? <laughs> 그래놓고 자, 정리를 하기 전에 이 아저씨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놈이 이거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은 A는 4, 얘랑 얘랑 만나면 빼기 루트 6 더하기 2 루트 3 이렇게 된 상태죠. 그 다음 이 아저씨 보겠습니다. 자, B는요 4, 6이니까 2 루트 6. 요 아저씨 루트 3, 루트 3 유리화하면 3분의 6이니까 빼기 2 루트 3. 자, 요렇게 만나면 3이죠. 자, 요렇게 만나면 빼기 루트 6입니다. 됐어요? 자, 이 친구가 B고요. 이 친구가 A였어요. 자, 그러면 숫자는 숫자끼리 놀아주면요. 자, 얘랑 자, 얘랑 놀면 되죠. 일단 7 나오고요. 마이너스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6이 2 루트 6이랑 이렇게 사라지겠네. 됐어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만나면 사라지죠. 그러면 답은 3번이 나오겠네. 그 다음 갑니다.
자, 다음 아저씨를 계산한 값이 유리수가 되래요. 자, 그럼 보면요. 자, 이 아저씨 전개하면 8. 그 다음에 이렇게 만나면 4a 루트 6이죠. 그 다음 3a에 자, 빼기 12 루트 6입니다. 이 결과물이 유리수가 되려면 루트가 사라져야지. 그럼 간단히 말해서 얘가 10이면 얘랑 만나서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러면 a는 3이면 되겠죠. 자, 유리수가 되란 얘기는 뭐가 사라져라? 루트가 사라져라. 이런 얘기라고. 자, 그 다음 이 아저씨는 3의 3승이죠. 그수 루트 그수. 자, 유리화합니다. 루트 3, 루트 3. 그럼 뿅뿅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죠. 거기에 뒤에 플러스 4 루트 3 빼기 a 루트 3 이렇게 되래요. 그럼 일단 얘 이렇게 놓고 보면은 7에서 1 빼니까 어떻게 돼요? 6 루트 3이죠. 그게 얘랑 계산돼서 사라져야 되잖아. 그럼 여기 뭐 적히면 돼? 6이 적혀버리면 루트가 사라져 버리겠죠. 그래서 답이 4번이 됩니다. 자, 390번입니다. 자, 이 아저씨의 계산값이 뭐가 되래요? 유리수가 되래요. 그러면 자, 루트 2와 루트 2분의 a와 얘가 만나래. 자, 이 아저씨는 2 루트 2여죠. 그 다음 빼기 루트 2분의 a와 누가 만나? 2가 만나랍니다. 그럼 이 아저씨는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 여기 2a 되겠네. 그 다음 이 친구 유리화 해주시면 자, 얘가 2 되면서 이렇게 사라지죠. 그럼 빼기 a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루트 24랑 자, 루트 24랑 얘랑 얘랑 만나서 빼래요. 그럼 너희들 우리 루트 24가 루트 3과 루트 8의 곱이잖아. 거기에다 루트 3분의 1을 만나게 하고 또 루트 24를요 루트 4와 루트 6의 곱으로 봐도 되죠. 그래놓고 루트 6분의 1이랑 자 만나서 이렇게 되래. 그러면 얘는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루트 8은 2 루트 2죠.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이렇게 사라지면서 자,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루트 4는 2잖아. 그럼 여기 빼기 2로 와주겠네. 그런데 이 결과물이 유리수가 되래. 그럼 얘만 사라지면 되잖아. 얘는 뭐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그럼 a 값이 얼마면 됩니까? 2면 되겠네요. 그 다음 갑니다. 자, 다음을 계산한 값이 유리수가 되래요. 자, 그럼 이렇게 만나면 2a 루트 6. 자, 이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3a. 이렇게 만나면 마이너스 2b 루트 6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이렇게 만나면 플러스 3, 6, 18 이렇게 되겠네. 됐어요? 그러면 유리수가 되려면 얘가 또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2a랑 마이너스 2b가 같으면 돼.
그럼 양변 2로 나누고 넘기면 a 플러스 b가 뭐라고? 0이 되는. 잠깐만요. 선생님이 어딘가에서 뭔가를 잘못 적었나 봐요. 잠깐만요. 2a 루트 6 마 3a 마이너스 2b 루트 6. 그렇죠? 자, 그러면 아, 쏘리. 지금 얘랑 같으면 안 되죠. 반대부호가 돼야 되죠. 그치? 그러니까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자, 그러니까 2a 빼기 2b가 0이 돼주면 되는 거지. 계산해서 넘기면 그냥 이 상태에서 2로 나눠주면 a 빼기 b는 0이 돼주겠네. 답은 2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두 식의 계산한 결과가 각각 뭐가 되래요? 유리수가 되래요. 자, 그럼 이 아저씨 마이너스 5a. 자, 이렇게 만나면 마10 루트 7이죠. 거기에 a 루트 7을 더해서 이게 유리수가 되래요. 그럼 a 값은 얼마면 됩니까? 풀 10이면 되겠네. 풀 10. 됐어요? 그 다음 이 아저씨는 우리 125는 5의 3승이자 5 루트 5입니다. 걔랑 루트 5분의 4랑 5 루트 5랑 5분의 2랑 만나서 빼지는 거죠. 그럼 이렇게 약분되니까 얘는 20 될 거고요. 얘는 이렇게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2 루트 5가 될 거고. 자, 이번에는 루트 5분의 b와 자, 이 친구가 만납니다. 자, 루트 20은 루트 4와 루트 5의 곱이잖아. 뿅뿅. 얘는 2고요. 그럼 얘는 2b가 돼주겠죠. 그 다음 루트 5분의 b와 마이너스 2가 곱해집니다. 그럼 마이너스 2b 루트 5고요. 유리화 해주면 자, 5분의 마이너스 2b 루트 5가 돼주겠죠. 결론은 자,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이 아저씨랑 더해져서 0이 되길 바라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럼 b 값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래놓고 b에서 a를 빼랍니다. 마5에서 10을 빼는 거니까 답은 얼마? 마15가 되면서 2번 되겠네요. 자, 그다음 갑니다. A가 유리수일 때 다음을 구하세요. 이게 됐어요. A가 유리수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나면 7k. 자, 이렇게 만나면 빼기 k 루트 5. 그 다음 빼기 3 루트 5. 자, 더하기 2k 루트 5. 그 다음 마이너스 11이지. 그럼 얘가 유리수가 되려면 여기가 0 돼야 되는 거고 2k에서 k 빼버리면은 k 루트 5고. 자, 거기다가 마 3 루트 5 하는 순간 얘가 뭐가 돼주면 돼? 0이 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아저씨는 3이면 되겠네요. 그럼 a의 값은 여기는 사라질 거고요. 여기다 3 넣으면 7, 3, 21에서 11을 빼면 되겠죠. 그럼 a 값은 10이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우리가 루트 1, 루트 2, 루트 3, 루트 4, 루트 5, 루트 6, 루트 7, 루트 8, 루트 9, 루트 10 이렇게 나간다고 치자. 1은 1이고요. 루트 4는 2죠. 루트 3은 루트 9는 3입니다. 그러면 이 아저씨 값은 뭐라고 표현하면 되냐면 1점 찌질이. 자, 이 친구는 얼마가 됩니까? 2점 찌질이. 이 뒤에는 얼마가 돼요? 3점 찌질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무리수, 얘가 무리수야. 제곱수가 아니면 이 친구는 정수 플러스 소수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루트 10아, 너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니? 3점 찌질이야. 그러면 이 친구의 정수 부분은 3이고요. 소수 부분 구하래. 그러면은 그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확 빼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394번 보시면, 자, 우리 루트 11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에 주어진 수의 바로 전 제곱수, 11의 바로 전 제곱수는 9잖아. 거기다 루트 씌우면 3 아니니? 그럼 이 친구는 3점 찌질인데 거기다 2 더하래. 그러면 5점 찌질이잖아. 그럼 이 아저씨의 정수 부분은 5고요. 소수 부분은 무리수에다가 어떤 숫자 더하면 이 자체가 무리수예요. 거기서 정수 부분을 확 빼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루트 11 빼기 3이 되겠죠. 얘가 b가 돼요. 그래놓고 a에서 b 빼래요. 5마 루트 11 풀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8마 루트 11 답 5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갑니다. 자, 루트 5는 자, 루트 4보다 크니까 얘는 2점 찌질이에요. 이 친구의 소수 부분은 루트 5에서 못 빼면 된다고? 정수 부분 빼버리면 돼. 그 다음 이 아저씨 5에서 루트 2를 뺍니다. 자, 루트 2는 1점 얼마 얼마잖아. 그러면은 5에서 1보다 더 큰 수를 빼면 3점 찌질이 되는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러면 이 아저씨, 자, 소수 부분이에요. 5마 루트 2에서 이 친구의 정수 부분인 3을 빼주면 되잖아. 그러면 2마 루트 2가 돼주겠네. 됐습니까? 그래놓고 루트 5에다가 a, 자, 그 다음 루트 2에다가 b, 그래놓고 루트 2분의 4 요거 계산해줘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이 아저씨 하면 5 빼기 2 루트 5 더하기 2 루트 2 빼기 2, 그 다음 여기 유리화 해주시면 자, 2분의 4니까 빼기 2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얘는 얘를 없앨 거고요. 얘랑 얘랑 만나면 3 빼기 2 루트 5가 돼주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해서 60, 61페이지 풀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